여기 함평 해수 돌머리 해수욕장이고요. 주연아, 그 지퍼 잠궈. 오늘 오후에 60% 비 온다는 소식은 있었는데 뭐 무시하고 왔습니다. 바다 한번 보고 싶어서요.
아니, 있잖아요. 차를 탈 땐 진짜 비가 엄청 왔거든요. 그냥 앞창문 그냥
와, 여기 이쁘다. 여기 와서 커피 한잔 하고 가면 되겠다.
야, 이거 뭐야.
조심하세요.
아니 근데 그 해수욕장 어디 있는데?
저기 바다. 바다 보여요?
파도 안 치고.
파도? 여기는 파도는 안 치는데.
파도 안 치면 나 안 찝니다. 파업해요.
그래도 넓은 바다를 한번 봅시다. 우리가 진도에서도 바다 제대로 못 보고. 오세요.
아이, 손
응. 응. 좋아. 제주도 가서도 제대로 못 봤는데. 근데 여기 지퍼 잠그세요. 추워요.
아니.
여기 카페가 되게 좋은 데 있어서.
갈 때는 진짜 앞창문 부서지는 줄 알았어요. 아니 진짜 여기로 올 때는 진짜
돌말의 카페라고 써있네요. 아휴, 패딩 챙겨오길 잘했네요.
아우 진짜.
요거 좀 들고 있어봐요. 엄마가 해줄게요.
네, 여기 지금 풍경 보이시죠?
오는 길에 비도 살짝 많이 왔는데 지금 그쳤고요. 다행히. 또 오는 길에 엄마와 아빠가 살짝
네.
언쟁이 있었으나 마무리 지었습니다. <laughs>
<laughs>
어? 뭔 깨악깨악 소리 들리죠?
그거 갈매기 소리 있잖아요. 갈매기 소리래요. 그거 갈매기 소리인데요?
여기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거든요. 내려가는 길이 있겠죠, 당연히?
아니, 아빠는 왜 이렇게 빨라? 빨라.
너무 좋다. 엄마 돌머리 해수욕장 처음인 것 같아.
그렇군요. 나무 썩은 냄새인 것 같은데 아무튼. 냠냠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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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 냠냠냠 냠냠 냠냠냠 냠냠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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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냠냠. 냠냠. 냠!
아빠는 저기 화장실부터 먼저 가는 거고요.
아니, 진짜.
어? 2024년 돌머리 해수욕장 폐장했네? 돌머리 해수욕장 폐장됐어?
아. What to eat? No. What to eat? What to eat? No.
아, 해수욕장 했다가 8월 16일부터는 안 했다고?
What to eat?
난 또 깜짝 놀랐네. 여기 봐봐라. 주연아, 모래. 모래. 여기 들어가서 일단 보자. 저희 바다멍 때리고 싶어서 왔는데 좀 이따 카페도 들어가도 될 것 같고.
와, 무지개 다리 봐봐.
무지개 다리네요. 아빠 오면 같이 갈까요? 저기 갯벌에 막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일단 한번 경치 좀
애기들 저 갯벌에 막 가 있긴 하네.
저기 봐봐요.
그러니까 여기도 파도가 철썩철썩, 역시 동해 바다가 철썩철썩 치고 여긴 철썩철썩이 없네요. 남해 바다,
저 안 해요. 아, 파도 철썩철썩 치는 줄 알았더니.
저도요. 서해 바다는 철썩철썩이 없구나.
저는 이제 이거 파도 안 치면은 일단 갑시다. 광주로 갑시다. <laughs> 화장실, 아빠 화장실만 보내고 빨리 광주 갑시다.
일단 그래도 너
그럼.
그래 그냥 봅시다 그냥.
에이! 에이, 이게 뭐냐고, 에이. 아, 광주 가기요. 볼만 아닙니다. 네, 파도 안 쳐요. 파업입니다. 주연TV 첫 촬영 파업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좋은 거 하나만 꼽아봐요.
좋은 거요? 무지개 다리요.
좋습니다. 아빠랑 같이 걸어보죠. 일단 여기까지. 바다를 좀 보십시오.
아, 이 바다에 보십시오. 이거 짧은 방학이 다 지나가 버렸네요.
<laughs>
그 선물로 이 바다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카메라.
파도가 안 치는 게 좀 아쉽긴 한데, 파도가 안 치는 게 좀 아쉽네요.
그래도 이 수평선 끝에 요 바다 가만히 봐봐봐. 아니 여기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다니 감격입니다.
힐링 선물입니다. 힐링 선물입니다. 카메라 좀 가까이 좀 해주세요. 와, 갈매기. 좀 이따가 새우깡 줘서 챌린지 한번 보던가? 이렇게 던져가지고 새우깡 딱 던져가지고 먹기 가? 어?
여기가 돌머리입니다.
네, 여기가 바로 돌머리에. 나 왜 한 바퀴 쭉 돌아봐. 바다.
사진 찍으면 좀 그럭저럭 나오겠다, 자.
알았다.
아빠의 새우깡 주기쇼. 안 무서워?
안 좋아. 멀리. 아이고. 오오오.
아빠 주위로 모여드는 것 같은데?
와, 낚아채서 먹었어. 야, 한 폭의 그림 같다. 아빠 앞에 지금 일렬로 딱 원종선 씨만 바라보고 있는 새우깡이들. 주연이도 옆으로 가볼래? 아빠 옆에 있으면 공격 안 해. 괜찮아. 공격 같은 거 안 해. 먹이 주는 사람한테는 다 복종이지. 갈매기 조련 중입니다.
저쪽에 갈매기들 다 이쪽으로 왔어.
맛집! 맛집 소문나. 우와, 이것 좀 봐.
점점 몰려들고 있습니다.
어떡해. 주연이도 한번 해볼래, 가서? 엄마 새우깡 뜯어줄까?
어. 아, 무지개 다리에서 딱 하면.
무지개 다리에서 딱 할래?
쟤네도 할 거야?
일단, 아빠 새우깡. 몇 개?
5개 주하고 딱 뿌려봐.
얘,
와, 내가 가니까 쟤 또 싹 알아서 떠나네.
그러니까.
대단한 놈들이네.
와.
그래도 미래는 못 뿌려 이쪽으로 오잖아. 주연이 가서 한번 딱 뿌려봐.
줘봐.
올.
얘네 바닷가 사는 애들은 좀 깨끗해. 어머.
올.
야, 이거 유튜브 각인데요.
저기 무지개 다리에서 챌린지 뭐.
그래.
뿌려보는 거야. 이거 뿌려서 오게 만드는 거야.
오!
떴어, 떴어, 떴어. 와, 떴어.
여기가 새우깡 맛집인가?
새우깡 맞지?
다 몰려드네. <laughs> 온 동네 갈매기들 주연이 앞으로 집합. 오! 우와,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야.
와, 얘네.
어머, 어머, 어떡해. 아, 공중에서 받아먹었어, 방금.
먹었어. 어, 먹었어, 먹었어. 오, 잘 받아먹네.
Oh my god.
잘 받아먹어.
퍼덕거리는 거 봐봐.
오, 오, 잘 받아.
오, 얘는 대단해요.
똑똑하네. 아니,
주연이도, 오! 주연이 거 방금 공중에서 받아먹, 쟤네를, 오, 봐봐, 봐봐, 주연이 겁나도 해.
그래?
원종선 씨, 뭐 없어. 이제는 원종선 씨 없습니다. 아무것도. 얘네들 근데 뒤에 너무 예쁘다. 저 꼬리 같은 거. 너무 예뻐, 세상에.
<laughs> 원준이 겁먹었어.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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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먹었어. 이야. 우와, 오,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난 아무것도 없어요.
우와.
주연아, 바닥에다 하지 말고 더 가까이 가야지.
가자. 우와, 어이, 뭐, 바로 앞에.
오, 세상에.
멋있어.
얼마나 많아.